안녕하세요. 아, 네. 오늘 또 어떻게 혼자 오셨어요? 아 둘이 왔어요. 에? 무슨 소리에 혼자 오셨는데? 아, 둘이 왔어요. 어 죄송합니다. 와 아, 아, 장난이 너무 지나치시네. 어떤 남자 좋아해요? 솔직히? 어혀 뒤꿈치에 이렇게 팔꿈치에 다요? 혀 뒤꿈치는 어디에? 기 어디에? 뒤꿈치가 어디요? <laughs> <안 하는 거야? 웃음> 어디요? 어디? 발꿈치에 다요. 여기. 오, 응. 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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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 잡혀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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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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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어, 그거 된 사람 싫어요. 뭐야! 뭐야, 아! 진짜? 아, 진짜. 공대 새벽녀, 이벤트를 준비했어요. 어, 뭐예요? 바로 미니 케이크입니다. 우와! 음. 어? 보기 음, 전에 반지 들었는데 어! 똥으로 나눠 드릴게요. <laughs> 뭐야? 역시 나역신가뭐하는 거야 이상해져, 나 아, 아, 진짜 뭐야? 야 게임으로 고 시작 게임. 오케이 게임. 혀뒤꿈치냐 <laughs> 저희 역시 보리 보리살 좋아하세요? 어 좋아요. 오케이 컴온. 좋아하세요? 예. 보리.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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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산치 쌀. 아, 아 지지 아 지지 아저 저런 게임한 뭐네요. 저어갈가에서 뿡마시 게임 해요. 어, 갈갈갈갈 어때요? 뿡마 오케이 좋다. 갈갈아갈갈아 <laughs> 아, 뭐야? 오케이 어차피 오늘 타겟은 해주요 보험 있으면 덤비세요 <laughs> 왜 이래 나 오늘 캐드머니야 어째 봐봐 제주도 해녀 같아요 그냥 <laughs> 이거 뭐야 이거 전복이에요 자연산? <laughs> 아, 왜요? 나 자연산인 거 어떻게 알았어? 뭐가요? 어디가 자연산일까? <laughs> 어디가 자연산일까 아. 어디가 자연산일까 어+ 아우. 어. 어+ 왜 아. <웃음> <웃음> 뭐야 오 마이 갓아 저기 저기 해녀 아주머니 홍합 껍데기가 벌어지신 거같았다 홍합 껍데기 벌어지신 거 같은데 아우 메스꺼워요. 어야 캐드만 몰라? 어침 냄새 왜이래? 우리가 다 들어와 있어. 잠깐만 목에 이건 뭐예요? 왜 초커잖아. 이 잠깐만 이거 저렴 테이프인데? <laughs> 아니 아 이거 저렴 테이프잖아요. 돈이 없어서드레스터 이별아 어너 내가 파핀 보여주면 너 끝나. 가만... 간다 들어간다 지금. 어때 이런 <laughs> 그냥 고주파 치료받는 것 같아요. 그냥 그만하세요. 너 가만 안들그냥악기요어어 어, 사회부적군자 씨. 어 군자 서병요 마음 바뀌신 거예요? 저랑 노는 걸로? 방금 싼 거니까 반지 찾으세요 <laughs> <laughs> 역시나 역시나. <웃음> 나 기분 너무 아파서 다 터질 것 같아 진짜. <laughs> 나 그냥 뛰어가서 한 번만 알아주면은 다혜성 여기 안 온다. 아 내가 왜안 와요? 나 됐고 나 뛰어간다. 아, 됐어. 뛰어간다. 아이, 나 거, 나 거, 나 거, 즐거움은 끝이 없다. tvn.